여기 이 겨드랑이 어제 카드를 어디서 꺼냈냐 너? 골반이 크네. 방금 야, 정신 차려야 돼. <laughs> 야! 주요 부위 표현한 게 아주 디테일하네요. 왜 내 친구 TS가 보이는 거지? <laughs> 오늘 할 게임 그놈은 드래곤이라는 신작 게임인데요. 코미디 하렘물 모바일 게임이라고 합니다. PC 클라이언트, 안드로이드, iOS 계정 간 크로스 플랫폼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거 엄청 중요한 거잖아요. 이거 라이트 노벨식 서술과 코미디 요소가 결합된 애니메이션풍 연출이 크다고 하던데, 전 개인적으로 스토리가 너무 심각하고 생각 많이 해야 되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저한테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게임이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이제 런칭했으니 이벤트를 하지 않겠습니까? 무려 100일간 출석 체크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 100일간 출석 체크를 할 경우 무려 1000회 뽑기권과 3만 다이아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하지 않고 지금 시작해야 <laughs> 손해 안 보겠죠. 인게임 들어가서 확인해 보면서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한번 쭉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어우, 뭐야, 놀래.
勇者の末裔の血において誓いを解け。
封印を解いたのは君か。
国を取り戻すためにあなたの力を。
君の願い。
야,
何よ。
뭐, 에?
死になさい。やっと自由だ。
封印を解いてくれた お礼に、今日から君のお供をするよ。
아, 여기는 주인공이 약간 뭐 어디서 소환되거나 막 이게 아니라 그냥 봉인이 풀린 거야, 여기는? 아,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진행되나 보네요, 이거?
奥義を発動したいエリアに私の報いを受けなさい。
궁극기 사용. 역시 대검 캐면 휘울린드지.
絶対に。
레벨업하면 다이아 하나씩 주네요. 여기서도 이렇게 주는데 출석 체크 100일 동안 하면 또 무려 3만 개나 준다고 하니까 많이 많이 받아야겠지.
姫様が救出したという悪竜様ですか？
에? 내가 악령이었어? 아니, 뭐 하려고 악령을 소환해? 아니, 소환해놓고 지금 이렇게 무능한 거야? 어휴. 아니, 저렇게 거대한 걸 달고 어떻게 암살자를 하려는 거야?
ただの人間と大差ないではないか。
여기 이 겨드랑이.
アサシンは対象の位置にいる敵を優先して攻撃します。まずはなコブ ドラマーを倒 しましょう。
<laughs> 아, 들고 있으면 이렇게 나와? 동일 위치 적군 활령을 우선 공격. 수호자가 아닌 활령을 은신하여 통과할 수 있음.
影のごとく。
아, 뭐야. 아, 연속으로 쓰네? 왜 이렇게 고성능이야, 이거? 근데 참 좋네요. 약간 뭐랄까, 시선을 이쪽에만 집중시키고 암살을 시전하는 건가? 아, 이게 보면은 요즘 이게 라이브 2D 이렇게 나오는데 미드가 막 흔들리는 거 보는 게 참 좋네요.
自動でバトルが開始します。
자동 전투? 궁극기 시전 순서도 이게 다 정할 수 있네? 그러네. 이거 순서도 되게 중요하겠네요. 이거 자동 전투 할 때? 자동 모드. 아, 이 버튼이 자동 버튼이었어? 그러게, 코스트 잘못 설정하면 코스트 낮은 애들만 쓰겠네, 이거. 5짜리를 제일 먼저 쓰는 게 낫겠다. 뭐야, 샤워 장면 노출된 거야?
猫耳の美少女がいるわ。
와우!
이야.
さっきお風呂を覗いてたのは君だったのね。
저 녀석들이야.
命だけは助けてくれ。まだ何も見てないよ。
今さら命乞いしたってもう遅いよ。
아니 근데 다 노출된 곳에서 이렇게 샤워하면은 솔직히 다 노출된 곳에서 목욕하고 있는 애가 잘못한 게 아닌가.
この爪 は手な。
아니 전체적인 그래픽이나 일러스트 이런 거 있잖아.
待て、あたしはねなくて狼だよ。
되게 좋은 것 같아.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계속 보고 있는데.
君たちも覗いてたでしょ。後でお仕置きするからね。
아니 그거 야 씨, 지가 노출시켜놓고 미친놈 아니야 이거.
早く逃げよ
あたしは猫じゃなくて狼にゃー。
그래놓고 고양이 귀 소녀라고 하지 말라고. 아 물론 그림 잘못 그리다 보면 고양이 귀랑 늑대 귀랑 헷갈릴 때가 있긴 하지만은 그거는 내가 실수할 때고 그거는. 네, 그리고 지금 성급 강화 보니까 같은 캐릭터 이게 들어가면은 강화되는 것 같아요 이거. 그러니까 중복 캐릭터들 강화시키는 건가 봐. 소환. 어우 예. 그러고 보니까 이 게임이 가챠 게임이지 않습니까? 매주 SSR 영웅 확정 지급에다가 픽업 뽑기 시에 한정 캐릭터 100% 획득 보장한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게임 하면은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1회 소환. 어우, 어제 카드를 어디서 꺼냈냐 너? <laughs> 아니 뭐 이런 식으로.
う。この森は私 が守る。
숲이 영주 오베로니아. 가챠 연출에서 뭐 어디는 뭐 빛나고 어디는 뭐 코가 실룩거리고 이런 건 봤어도 카드를 가슴에서 뽑고 달리다가 주인공은 그걸 보고 코피 뽑고 <laughs> 넘어지면서 소환된 거 처음 본다. 근데 천법 카니발 이거 한번 보고 가자. 지금 하는 이벤트 아까 얘기했던 100일 출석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3일차에 얘를 준다고 해요. 야 근데 1000번 뽑기 주는 거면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야 근데 이거 내가 볼 때는 여기만 절묘하게 가리는 마법이 있는 게 분명해. 7일 접속할 때마다 매주 이 랜덤 SSR 캐릭터도 준다고 하니까요. 주는 게 너무 많아. 엄청 많아 지금. 그리고 일반 뽑기 소환 진행할 때 일반 뽑기 40번 할 때마다 SSR 확정으로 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한정 뽑기 50개당 5성 활령을 확정으로 준다고 합니다. 사장님 이러면 뭐가 남나요? 여러분이 남습니다. 가차권 이제 20회 받았으니까 바로 진행해 봅시다. <laughs> 진짜 연출.
希望の花を咲かせるよ。
어린애는 별로지만은 뭐 귀엽게 잘 나왔네. 오케이, 바로 갑시다. 오케이, 확정.
この素晴らしい世界に炎を。いくよ、エクスプロ
야, 이게 다들 골반이 크네. 그리고 지금 여기 39회 더 뽑으면 SSR 환령 확정이라고 또 뜨네. 이게 되게 싼 거지?
森が私の名を呼んでいる。
이야, 얘 다들 무장이 방어력이 엄청난 것 같아요. 저 옆에 놈 누구야?
お前も焼かれたいか？
어우, 야, 화끈하네. 그래, 악마는 이렇게 벌거벗고 다녀야지. 악마랍시고 막 이렇게 양복 입고 차려 입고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 가끔 이렇게 막 다 벗고 다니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근데 이렇게 뿔이 나 있으면 일단 엎드려 자거나 옆으로 누워 자거나 그건 안 되겠다. 요정데모 어딨어?
私が道を示しましょう。
와씨, 저기 겨드랑이 봐봐. 아, 광고자 정신 차려야 돼. <laughs> 야, 이름 때문에 자꾸 그분을 언급하지 마! 오리페이들아! 얘는 뭐야?
嵐の幕開けだ。
여기 이 게임은 미드랑 이 주요 부위 표현한 게 아주 디테일하네요. 야, 디테일하네.
名誉など語るに 値しない。
구두미 기사 모드레드. 속옷은 그냥 안 입었나봐. 여기 그 굴곡이, 가랑이에 굴곡이 살짝 있는 거 보니까 흔히 안 보이는 거 보면 뭐 화장실 갈 때 그냥 옆으로 쓱 치우면 되지. 얘는 뭐야?
闇を抱きなさい。
뭐야, 얘 다 벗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이거 그냥 다 벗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바디 페인팅이야? 검은색은 피부색이 아니라고 하는 거니고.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지! 그렇게 얘기하면은 제가 많이 곤란해지죠.
誰も私の目から逃れられない。
아니 묘하게 근데 이렇게 날개처럼 표현되어 있는 거? 옷깃을 이렇게 표현한 거 은근 멋지거든요 이거? 맞아, 여기 제작진들은 하이레그와 Y존을 되게 많이 좋아하나 봐요.
死の数だけ力がある。
와우, 야씨 어디서 본 것 같은 느낌. 왜 내 친구 TS가 보이는 거지? <laughs> 야, 크네.
ぎたい。
뭐야? 겨드랑이가 6개, 아니 팔이 6개, 겨드랑이는 2개라고? 뭔 소리야? 팔마다 겹치는 곳은 다 겨드랑이로 쳐야 하는 거 아니야? 같은 뿔이 아니고. 차! 뭐야?
戦争は弱者を拒む。
보통 RS는 이제 다른 작품에서 표현될 때 칼이나 뭐 이런 거 들고 나오는데 여기서는 아예 그냥 주먹으로 맞다이 뜨네요. 얘는 주먹질하는 RS는 또 처음 보네. 일단 얘도 속옷은 안 입었구만. 뒤에서도 이제 엉덩이가 이렇게 보이는 것도 이 사람들이 디자인에 많이 신경을 썼다라는 느낌이 강하네요. 아주 좋아.
俺が貴様の魂を解放してやる。
아까 보니까 검은색이었다고? 그게 무슨 소리니?
俺が貴様の魂を解放してやる。
아, 그러네요. <laughs> 그러네요. <laughs> 야, 니들 눈썰미가 좋다.
願いを聞かせて。
셰에라자드야 이름이. 하체가 가려져 있는. 근데 일단 얘도 속옷은 안 입은 것 같다. 소원 주머니라니. 분명 이제 램프 지니한테 소원을 빈 사람 중에는 지니 보고 여자로 TS 되어서 나타나주세요 라고 요구한 놈이 분명 있었을 것. 한 명 정도는 있었을 것.
この図。
활령도감. 아, 수집하면은 이게 또 다이아를 주네요. 2800이면은 10연차 한번 해볼 수 있겠다. 10회 소환 한 번 더해. 뭐 나오나?
아, 안 나왔다. 까비. 아무튼 오늘 그놈은 드래곤 이렇게 진행해봤고요. 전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좋지 않았나. 그놈은 드래곤 이렇게 플레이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고정 댓글에 있는 저 다운로드 링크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고정된 링크와 그리고 이제 거기에 쿠폰 코드 입력하시면은 선물이 가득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놈은 드래곤 재미가 있었다. 되게 재밌었다 근데.